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방탄소년단 뷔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십일일 리야드 킹 칼리드 스타디움에서 뷔의 색다른 매력은 아랍 아미들의 마음을 단번에 사로잡았습니다. 저도 정말 아직까지도 계속 보고 있는데요. 얼굴에 난 점까지도 완벽하게 뷔의 매력을 알아본 케이팝 몬스터는 비티에스 뷔는 점까지 대단해, 얼굴에 나 있는 네 개의 점조차 기적적인 매력점이라는 기사를 통해 그의 매력에 대한 찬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해당 매체는 비티에스 뷔는 점의 위치까지 축복받았다. 한국에서 점을 갖고 있는 것은 흔한 일이지만 얼굴에 있는 점의 위치가 중요한 매력점의 경우 뷔는 얼굴에 네 개나 되는 매력점을 가지고 있다면서 한국에서 매력점이라 여겨지는 점의 위치에 대해서 상세히 설명했으며, 이어 매력점으로 가장 많이 유명한 것은 눈의 점이다. 뷔는 오른쪽 눈 바로 아래에 점이 있다. 섹시한 인상을 주기 위해서 일부러 눈 아래에 문신을 하거나 화장을 통해 점을 만드는 사람들도 있다. 뷔는 중간보다 약간 위에 뺨에도 점이 있다. 여러 개의 점이 있다면 매력점은 중앙 부근에 하나만 있는 것이 중요하다. 뷔의 경우 코에 점이 있어 코가 더 높아 보이는 효과가 있다. 코의 점은 한국에서 예전부터 미인의 상징으로 여겨지며 특히 여배우들에게도 인기 있는 점이다. 문신으로 일부러 코에 점을 만들기도 한다. 저도 정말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정말 이런다고 하더라고요. 입에 점이 있는 사람은 많지 않지만 뷔는 아랫입술에 점이 있다. 이런 점을 갖고 있으면 평생 먹고 살 수 있는 점이라고 여겨지기도 하며 흔히 볼 수 없는 귀한 점 중에 하나다 라면서 뷔의 독특한 네 개의 매력점들이 뷔의 아름다운 외모와 함께 어우러져 유니크한 매력을 완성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와, 정말 이렇게 상세히 알고 있는 걸 보고 와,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또한 이날 뷔는 프로 아이돌다운 방법으로 뾰루지를 대처해 눈길을 끌었는데요. 뷔는 볼 한쪽에 점이 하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하지만 이날 공연에서는 볼에 점이 두 개 찍힌 모습으로 나타났습니다. 공연 이후 뷔는 방탄소년단의 공식 트위터에 두 장의 사진을 게재했는데요. 알고 보니까 평소 얼굴에 있던 점 안에 뾰루지가 나자 거기에 또 다른 점을 그려 대처한 것입니다. 앵콜 공연 때에는 점 두 개 밑에 스마일까지 그려 뾰루지마저 귀여움으로 승화시키면서 뷔의 얼굴이 전광판에 잡힐 때마다 폭발적인 함성과 호응을 이끌어냈습니다. 정말 독보적이었어요. 그리고 다시 한번 느끼지만 그의 창의력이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팬들은 이를 두고 뷔의 매력점은 신이 준 보물이다. 점까지 완벽하다니 신이 뷔를 만들 때 엄청 정성 들여 만들었을 거야. 아, 정말 그런 것 같습니다. 신이 내가 아끼는 인간이니까 함부로 하지 말라고 표시해둔 건 아닐까? 볼의 매력점이랑 뾰루지를 연결해서 스마일 표시를 만들다니 번뜩이는 재치와 천재성이 돋보인다 라면서 뷔의 매력점에 열광했습니다. 예, 저도 그래야겠습니다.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죄송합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뷔의 휴가 브이로그 소식을 전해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이 영상이 한국 실시간 트렌드뿐만 아니라 월드와이드 실시간 트렌드 일 위에 본 Vacation, 그리고 육 위에 타니, 십오 위에 태형 타니 타임에 올랐으며 삼십여 개국의 실시간 트렌드도 멋지게 장식해 뷔와 반려견 연탄이의 영향력을 증명했습니다. 아, 근데 정말 연탄이가 너무 부러웠어요. 예, 너무 부러웠고, 걔가 부러웠던 적은 정말 많지 않은데 이렇게 부러웠던 적은 정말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 칠 분간의 짧은 영상은 팬들에게 뜨거운 호응을 받으며 유튜브 인기 동영상 오 위에 진입을 했고, 유튜브 월드와이드 인기 영상에도 십육 위에 진입하면서 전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 정말 저도 그때 한번 보고 나서 아, 계속 보고 있어요. 예, 이게 뭔가 마음이 편안해지는 그런 좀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하루에 한 번씩 무조건 보는 그러고 있습니다. 뷔의 브이로그가 발표된 후에 훈훈한 에피소드도 이어졌다고 하는데요. 뷔가 가족들과 식사하는 장면에서 아메리카 갓 탤런트 출신의 가수 윌 제이의 Off the Record가 단 몇 초간 흘러나왔는데, 이를 알게 된 윌 제이가 흥분을 하며 개인 에스엔에스를 통해 감사의 글을 남겼습니다. 또한 뷔의 방에서 포착된 것은 뜻밖에도 이천십오 년에 팬이 선물한 심성과 곰인형이었는데요. 팬은 당시 잠을 못 자던 뷔를 위해 인형을 선물했는데, 뷔는 오 년 동안 소중하게 간직하고 있던 것이 알려지면서 팬들에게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네, 저도 있습니다. 네, winter bear, 겨울곰. 저도 이거 잘 간직하고 있습니다. 잠 안 올 때마다, 예. 죄송합니다. 가족들과 휴가 시간을 보내는 소소한 모습은 팬들이 궁금해하던 뷔의 일상으로, 뷔는 꾸밈 없는 모습을 그대로 영상으로 보여주며 진정한 소통왕의 면모를 보여줬습니다. 이에 올케이팝을 포함한 숨피, 코리아부, 알티케이 셀렉션, 그리고 비즈니스 타임즈, 팝케이크, 카날 이사칠 등 수많은 매체들이 뷔의 여름 휴가 브이로그를 자세히 실으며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음을 보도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 번씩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재밌습니다. 어쨌든 화제가 되었던 방탄소년단 뷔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아, 사우디 공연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어, 정말 아, 다시 한번 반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 역시 뷔는 뷔였다. 여기서 잠깐 댓글로 요청하시는 모든 실험이나 요청을 특집으로 꾸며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선정되신 분께는 선물도 드릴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singularity 보러 가야겠다. <laughs>